어, 현대사에서는 내비게이션, 지피에스로 인하여 지도와 나침반을 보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졌습니다. 하지만 위급 상황에서 나침반 없이 동서남북을 구분할 수 있다면 위급 상황을 탈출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짙은 안개가 낀 곳에서 길을 잃고 고생한 적이 있나요? 나침반 없이 방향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다양한 방법으로 나침반 없이 방향 찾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자연현상을 이용한 방향 찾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나무의 나이테의 간격이 좁은 쪽이 북쪽입니다. 그리고 간격이 넓은 쪽이 남쪽입니다. 네, 여, 나무가 여름철에는 많이 성장하고 겨울철에는 조금 성장하기 때문에 나이테가 형성되는데요. 네.